여러분, 먹는 게 달라지면 건강도 달라져요. 지금 먹고 있는 음식, 혹시 만성질환을 부르는 주범일 수도 있어요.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어렵지 않아요. 오늘 딱 여섯 가지 원칙만 알면 돼요. 일. 가공식품을 멀리해요. 냉동 피자, 라면, 햄버거 너무 맛있죠? 그런데 이런 음식들은 나트륨 폭탄, 혈압을 높이고 혈관 건강을 망칠 수 있어요. 가끔은 괜찮지만 자주 먹으면 몸이 지쳐요. 대신 신선한 재료로 만든 음식이 좋아요. 이. 채소와 과일 많이 먹어요. 채소랑 과일, 그냥 건강에 좋다는 말 지겹죠? 그런데 진짜 효과가 확실해요. 특히 초록색 채소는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고 노란색 과일은 면역력을 높여줘요. 하루에 다섯 가지 색깔의 채소, 과일을 챙겨 먹으면 몸이 달라질 거예요. 삼. 단백질을 똑똑하게 골라요. 고기는 무조건 좋은 걸까요? 사실 기름진 고기는 콜레스테롤 폭탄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단백질을 고를 때는 살코기, 생선, 두부, 콩 같은 건강한 단백질이 좋아요. 단백질을 제대로 먹으면 근육이 유지되고 혈당도 안정돼요. 사. 좋은 지방을 선택해요. 지방은 살찌니까 피해야 해. 이 말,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건강한 지방은 혈관을 보호하고 뇌 건강에도 좋아요. 견과류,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같은 음식이 대표적이에요. 하지만 트랜스 지방은 피하는 게 좋아요. 과자, 튀김, 패스트푸드 속에 많아요. 너무 자주 먹으면 몸이 피곤해질 수 있어요. 오. 짠맛을 줄여요. 국물 요리 좋아하죠? 그런데 국물을 다 마시면 나트륨 섭취량 초과. 짠 음식이 많으면 고혈압, 신장 질환이 올 수 있어요. 소금 대신 허브나 향신료를 활용하면 맛도 좋고 건강도 지킬 수 있어요. 육. 물을 충분히 마셔요. 커피 마시면 되잖아. 아니요. 카페인은 수분을 빼앗을 수도 있어요. 순수한 물을 하루에 여섯 잔에서 여덟 잔 정도 마시면 피부도 좋아지고 몸속 노폐물도 잘 배출돼요. 이렇게 식습관만 조금 바꿔도 만성질환을 예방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 하나씩 실천해보면 어떨까요? 앞으로 건강해질 여러분을 기대할게요.